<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 싱글 앨범 한 걸음씩 발맞춰서로 찾아뵙는 가수 홍대광입니다. 어, 이번 싱글 한 걸음씩 발맞춰서는요, 연인과 이렇게 손잡고 데이트하고 싶어지는 그런 달달함을 지닌 미디엄 템포 발라드 곡이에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평소에 듣는 저의 플레이리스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진짜 지금 당장 사랑에 빠질 것만 같은 그런 달달한 플레이리스트 지금 공개해드릴게요. 어, 예, 멜론 플레이리스트를 저는 진짜 잘 <laughs> 사용하는 편이에요. 예, 너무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말 강추해드리고 싶고 꼭 한 번쯤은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좀 어쿠스틱한 곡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기타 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어쿠스틱한 음악들을 주로 듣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발매하는 곡도 그렇고 지금 날씨도 그렇고 듣자마자 이게 사랑의 아우라가 느껴지는 그런 곡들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이름하여 사랑에 빠질 것 같은 플레이리스트. 제가 이렇게 골라온 노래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 이 노래를 일 번으로 뽑습니다. 엘리 굴딩의 How Long Will I Love You 라는 노래인데 결혼식장에서도 참 많이 나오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음, 사실 영화 About Time 오에스티로 정말 유명한 곡이에요. 그 영화를 보면 정말 한 몇 달 동안 계속 귀에 꼽고 다닐 수밖에 없는 곡이에요. 너무 사랑하고 싶은 그 느낌들이 너무 막 전해지는 곡이랄까? 저는 그래서 이 노래를 들으면 하루의 삶에 너무 찌들었어도 뭔가 정화되는 듯한 그런 기분을 받게 되는 곡입니다. 라디오처럼 자연스럽게. <laughs> 아, 이번에는 이 노래를 들으면 하루가 너무 행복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준 곡입니다. 서영은의 칵테일 사랑. <laughs> 달콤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순수한데도 어, 성숙하고 마냥 깨끗하고 그런 목소리가 아니라서 어, 더 마음에 와닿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랑에 빠질 것만 같은 느낌을 주는 곡인데 치즈의 좋아해. 근데 이런 노래는 이제 또 가사가 주는 느낌이 더 강하지 않나 생각도 들고요. 제가 예전에 라디오 때 이 치즈와 함께 이제 라디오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 옆에서 라이브를 딱 듣는데 하, 그냥 모르는 사람이지만 같이 노래방에서 이 노래를 부르면 바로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플레이리스트를 짤 때 딱 생각이 났어요. 다음은 노라 존스의 노래를 제가 또 한번 골라와 봤습니다. Come Away With Me.
딱 진짜 데이트할 때 둘이서 같이 밤이어야 돼. 이 노래를 딱 차에서 듣는다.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노래를 듣고 있으면 그곳이 어디든 약간 뉴욕으로 바꿔주기도 하고요. 아, 진짜 분위기가 아주 뭐가 있어요. 아, 이 노래만큼은 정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곡은요, 이번에 발매한 저의 신곡입니다. 사랑에 빠질 것만 같은 플레이리스트에 꼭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 곡이에요. 네. 한 걸음씩 발맞춰서 이 노래는 정말 연인과 손잡고 막 어디든 걸어가면서 듣기에 참 좋은 노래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대와 단둘이서 두 손 잡고 걸어요. 한 걸음씩 발맞춰서 Only thing I want is you.
네, 이 노래도 뮤직비디오도요, 그 남녀가 서울을 이렇게 투어하는 느낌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뮤직비디오도 같이 봐주시면 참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노래를 하나 더 소개를 해볼게요. 내가 나의 눈을 바라봐 줬을 때 라는 곡이거든요. 이 노래
내가 나의 눈을 바라봐줬을 때
약간 슬픔과 약간 좀 갑자기 좀 약간 어두운 듯한 느낌이 있지만 저는 가끔 이런 노래에서 오히려 더 사랑을 느낄 때가 있어요. 어, 꽁꽁 추웠던 어떤 날 너무 따뜻하게 나를 녹여주는 그 무언가의 존재? 근데 이 노래에서는 그 존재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감동과 그 과정들이 담겨져 있는 곡이라 저는 이, 이런 노래들을 같이 이렇게 공유하다 보면 더 사랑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더 빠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음 곡은 어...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살면서 가장 닮고 싶은 목소리, 이 목소리를 연습하고 싶어가지고 참 많은 발성들을 노력해봤는데 세월과 어떤 담백함, 참 그런 것들이 잘 묻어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나도 나이가 많이 들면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듣고 있으면 막 포근해지는 듯한 느낌, 막 사랑이 늘 달콤하고 늘 화사하고 늘 예쁘고 그렇진 않잖아요. 오히려 되게 포근하고 편안하고 이런 감성도 주잖아요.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손짓하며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커피소년, 이 가사가 너무 좋아요. 사랑이 딱 찾아왔을 때 느끼는 그 어떤 기분들을 가사에 담았거든요. 사랑이 찾아오면 이런 느낌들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는 곡.
걸 깨달아.
이제 마지막 곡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지막 곡은요, 이런 분이 금요일에 만나자고 하면 너무 설레서 월요일부터 잠을 못 잘 것만 같아요. 아이유의 금요일에 <laughs> 만나요. 사실 아이유 씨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아, 정말 설렘이 또 빠질 수 없는 곡인 것 같아요.
이번 주 금요일,
이미 월요일부터 기다렸는데, 그죠? 목요일쯤 되면 이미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랄까 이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한다는 건 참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이어폰을 서로 이렇게 나눠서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나만 원래 느끼고 나만 좋아하던 곡이었는데 이 리스트들을 누군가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같은 공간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요, 제가 평소에 자주 듣던 달달한 노래가 담겨있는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제가 추천드렸던 곡 중에 찾아서 다시 듣고 싶은 곡들이 있으시다면 아티스트는 뭘 듣니? 이렇게 멜론 플레이리스트 검색하시면 제가 오늘 소개했던 곡 정보가 뜬다고 하니까요. 찾아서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의 픽, 솜사탕처럼 달달한 노래가 가득 담긴 플레이리스트와 또 저의 이번 싱글 앨범 한 걸음씩 발맞춰서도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가수 홍대광이었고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